10시에 개점하는데 지금 8시 35분쯤에 이미 사람들이 우산 쓰고 줄 서서 마스크 사기 위해서.
예.
예.
일단 해당되는 대구권 전벽으로 해보세요.
안전하게 들어가 주시기 부탁드릴게요. 절대 뛰시면 안 되고요. 한 줄 앞꼬리 잘 봐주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들어가 주시고요. 한 줄로 천천히 걸어서 들어가 주세요. 고객님 혹시나 끊길 수도 있어요. 만약에 다 못 사시고 끊길 수도 있지만 저희가.
우선 정상적인 유통 구조를 통해서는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이
마스크 공적 의무 공급은 지금 최대 일일 생산량의 50% 정도를 기존 상업적 유통망이 아닌 농협, 우체국, 그다음에 지방자치단체 등을 통한 공적 망을 통해서 의무 공급을 하겠다는 것이고요. 일부는 무상 공급을 할 예정입니다. 특히 대구, 경북, 청도 지역과 같이 감염병 관리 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에 대해서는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 그리고 의료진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마스크를 무상으로 공급할 예정입니다. 아울러서 수출 제한 조치를 통해서 최대 10% 이하로 수출 물량을 제한하는 고시를 오늘 중으로 통과할 예정이기 때문에.